너 미드로 간다며.
제 파이크가 미드에 있어가지고 내가 뭐 미드에 있지 못하겠어.
붕대 싸보고. 아야야. 캐틀이다. 캐틀 제드야. 저 뗀노.
오케이, 할 수 있어. 그래도 못할 건 없다. 좋았어. 다음에 또 제드 노리자. 나이스 나이스.
어!
뭐해? 뭐해?
<laughs> 아, 졌냐? 아. 나이스.
<laughs>
붕대 다 맞췄고요.
개웃기네.
아!
못 죽어? 저거는? 어, 뭐야. 아이고.
못 죽어는 뭐야?
<laughs> 죽어라 좀.
죽어줄 수 없대.
왜 안 죽었냐. 아깝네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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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저 새끼 저 새끼. 나 왜 일로 떨어졌냐? 나 없는 척 할게. 없는 척. 나왔고요. 붕대 판정 개사기네.
너 사라졌냐?
응, 캐틀이 때렸어.
이거 W 선마냐 근데?
W 선마. 너 죽어. W 거리 안다.
개 같네. <laughs> W 거리 너무 짧아.
근데 W 가까이 안 가면 데미지 잘 안 들어간다.
나 전멸 쓸게. 아, 진짜.
Nice nice nice. 오졌다. 오졌어 오졌어.
나이스. 드디어 10주년, 드디어 보네.
캐틀 벌써 그림 작업 나왔어? 하지만 공 나오면 우리가 이기죠?
자식.
나 점멸이 없어.
자식. 어. 어.
뭐야? 뭐.
다행이다. 오!
잘 가라. 아마테라스.
오.
<laughs>
개멋있노.
나 점멸 나오면은 바로 싸워보도록 할게.
어. 어시도 안 주노.
<laughs> 미안해. 내가 너무 강해서 그냥 소멸시켜버렸어.
아, 나 집 갔다 올게. 집 갔다 올게. 집 갔다가 옆으로 떨어질게. 저 옆으로.
나 근데 지금 점멸 10초밖에 없어. 10초, 아니 10초 남았어.
아, 그리고 지금 티버 있어서 궁 못 써 지금. 티버 나와 있었잖아.
아! 죽어라, 일단. 아씨. 초식에 사야겠네, 생각해보니까. 나이스.
무슨 스킬 샷 하나 빗나간 거 없었다. 군더더기 없었다.
멋있구만.
와.
잡아! 티버!
개쎄 티버. 갑니다. 아, 뭐야 뭐야 뭐야. 개 많이 달아.
네가 이거였냐? <laughs> 네가 이런 느낌이었냐? <laughs>
<laughs> 개꿀잼? 개꿀잼 인정? 스포링?
네가 이거였냐?
어때 내 날카로운 붕대각 어때?
<laughs>
개꿀잼이지.
가자.
야, 쟤들 공 맞으면 바로 죽으니까
알았어.
집에 갑시다.
티버한테 좀 싸워, 싸워. 싸워, 싸워. 싸워, 싸워.
진짜 이거 뭔 짓이야! 티모 죽여! 죽여! 저 새끼 죽여! 저 죽여! <laughs> 죽어버렸다.
아, 뭐해? 뭐해? 뭐해, 뭐해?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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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
뭐해?
<laughs>
뭐해, 뭐해? 어? 도망가야 돼.
걱정 마. 내가 뒤에 있어.
도망가, 브랜드야. 오! 어?
안녕! <laughs>
<laughs> 살 만큼 살았잖아.
있겠다!
살 만큼 살았잖아.
<laughs> 젠장. 오래 살았나, 너무?
오, 제드.
야, top 봐봐. top 물고 있는 거 맞네. 어, 뭐야.
나 죽었어. 거길로 내려오면 어떡해?
누가 죽었다고 했나? 이 중대장에게 도대체 누가 죽었다고 했나?
제드가 죽었다고.
아, 진짜 그렇게 얘기해야지. 저거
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네.
먹으러 가면 나 죽겠지?
내가 먹어야지.
<laughs>
아까 점멸 없어서 죽었다. 이제 점멸 있어서 안 죽는다. 잠깐만, 여기서 딱 안 오네.
아! 나 망했어. 어떡해? 어? 내가 더 세.
어, 뭐야? 뭐야? 아, 미니언 때문에.
무무짱?
아, 미니언 때문에.
무무짱?
<laughs> 일부러 말 더듬네.
<laughs>
역시 top은 터졌네. 어, 죽었다 이거.
일로와!
너무 무리하시네. 약간 애니 했다고 해서.
나 시식이 걸렸어.
안돼, 위험해.
아, 애니님 왜 던지세요?
뭐야?
아, 애니님 던지시네.
와, 세네.
안돼, 세주아니.
응?
아, 왜 맞춰갖고. 안 맞길 바랬는데 맞췄어.
못 봤어.
아, 저기 애 선생님. 어떻게 된 거죠? 저기요, 애 선생님.
기다려보세요. 제가 지금 가도록 합시다.
얘네 욕먹나봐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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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가고 있어. 조냐 있지? 이걸 좆됐다고 한 거야.
나 공도 못 썼어.
나 궁 썼는데 못 맞췄어.
봤어. 공포 진짜.
일로와.
W가 짧아요. 가라티버!
<laughs>
<laughs> 개센데? 안 빨리네. <laughs> 안 빨린데.
개웃기네.
아무무 울면서 다녀. 오케이, 나 백도 하고 있어.
나이스. 이게 바로 다 아무무의 전략이었던 것이다.
그럼. 알려줘! 어?
있다이? 어, 뭐야? 오케이. 사라져라.
이제? 아니, 파이크 죽어요?
소멸해버려라.
아, 살았네.
아, 이거 이속 증가 해주는구나, 저거.
이렇게.
개재밌는 거 인정한다, 내가. 나이스.
쟤 바로 먹는 거 아니냐?
설마. 마사카.
드레이븐 계약한 후.
드레이븐? 드레이븐 답이지, 근데 드레이븐 정도는.
다시 없어졌네. 다시 밀어.
아, 죽었다.
나 6,000원 있는데 쓸데가 없네.
여기 케이틀린이 있었는데.
혼내줘.
저기 있네. 제드 hi, 제하. 제하. 아, 자꾸 끝까지 미네. <laughs>
그니까. 아이, 재미없네.
질 것 같았나봐, 피아클.
지지 않아. 내가 있는데.
과연 딜량 1등?
제일 고생한 사람한테 줘야지.
딜량 1등?
아이, 그렇게 또 띄워주지 마.
와, 개쩌네. 개많이 못 넣네. 나 2등인데.
야, 너네들 봐라. 너네 딜량. 넌 잘했네. 너가 2등이네. 오케이.
나 2등이.
하지만 저 3명 합쳐서 내 딜량 안 나와. <laughs> 신기하네. 아, 진짜 이렇게 못하네.
아, 고생했네.
아, 일단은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방송 보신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어요. 아무도 안 보네.